얼마 전 숨진 빌라왕의 공범 다섯 명이 입건됐습니다. 경찰이 최근 불거진 전세 사기 사건에 대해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경찰은 주택 천백삼십구 채를 보유하다 전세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숨진 빌라왕 김모 씨의 배후를 수사해 현재까지 관련자 다섯 명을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현재까지 피해액 백칠십억 원을 확인하고 건축주와 분양대행업자 등 관련자를 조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빌라왕 관련 수사는 서울경찰청 금융범죄수사대가 맡았습니다. 경찰은 계좌영장을 발부받아 자금 흐름을 분석 중입니다. 김 씨의 사망과 관계없이 사건의 배후와 공범 의심자들을 수사해 신속히 사실관계를 밝혀낼 방침입니다. 또한 빌라와 오피스텔 천백삼십구 채를 보유하다 보증금을 내주지 않고 숨진 김 씨와 유사한 사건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총 삼백육십 건, 팔백이십이 명을 검거했고 칠십팔 명을 구속했습니다. 남중구 본부장은 최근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전세 사기로 인한 서민들의 보증금 피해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며 국토부와 협업해 피해 복구와 지원 방안 등을 지속해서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범죄 행위에 대한 강력한 처벌과 앞으로 재발되지 않도록 정부의 신속한 조치를 기대하는 바입니다.